길이감이 어떤데? 제가 예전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반적으로 드로즈 하면은 딱 덧대어 보면은 길이감 자체가 좀 달라요. 옆에서 보시면은 아래 이 정도 더 길어진 거 있죠. 그래서 여름철에 입다 보면은 땀이 나서 허벅지 쓸리고 길이가 짧아서 말려 올라가고 그런 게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좋은 거는 한 벌당 37,000원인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기능성 원사 아스킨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아스킨 원사로 흡한 속건의 기능성으로 해서 오늘 최신 상품 멜란지 라인, 자 지금부터 1번부터 시작할게요. 멜란지 그레이, 멜란지 레드 가고요. 좀 더 상쾌한 색상 멜란지 greenery 컬러 따라갑니다. 여기에다가 멜란지 그레이 컬러까지 네 벌 보셨다면 멜란지 라인이고, 지금부터 보시는 액티브 라인은 좀 더 화사하면서 경쾌한 네이비, 그리고 스카이 블루, 블랙 컬러까지 역시나 모두 다 보시면은 아스킨 원사 사용해서 굉장히 시원하고 뽀송뽀송해요. 뒤에 라인도 시원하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입어보시면 부담스럽지 않아요. 조금 더 시원하게. 그런데 여기서 8종 끝이 아니라 저희가 더 보여드리는 추가 구성까지 세 벌 더 있는데, 추가 구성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기능성 아닌 것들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세 벌 모두가 아스킨 들어가 있는 기능성. 그래서 오늘 받아가신다면 11종 모두 다 기능성 언더웨어로 해서 8만 원대 받아보시고요. 자, 기능성 언더웨어 드로즈 만나보시고, 우리 아버님은 우리 남편은 여름철에 집에서 트렁크만 입던데 트렁크 역시 보여드릴게요. 색상 하나하나 보시더라도 이게 홈앤쇼핑가 한 벌당 37,000원, 역시나 면 100%. 그리고 디자인이나 색감 보시면 왜 이게 최신 상품인지 아실 거예요. 한 벌 한 벌 다 따져보시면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오늘 기능성 트렁크까지 면 100% 오늘 7종 받아가신데 역시나 8만 원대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, 저는 요즘 운동할 때 아니면 뭐 그냥 일반적으로 셔츠 안에 받쳐있는 기능성 런닝 굉장히 좋아해요. 이것도 흡한속건 기능성 다 있는데 색상조차 여러분들이 입어보시기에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로 해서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7종, 6종에다가 추가 구성 한 종 더 해서 오늘 7종 받아가시는데, 오늘은 선택하실 거는요 고객님, 여성용을 선택하시건 남성용 기능성 런닝, 드로즈, 트렁크까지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가격 남성용 8만 원대 드리겠습니다. 11종 모두 다 기능성인 거 확인하시고요. 최신 상품이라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기능성 드로즈 보시고 지금 기능성 트렁크 그리고 기능성 런닝까지 모두 다 저희 흡한속건 기능성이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. 오늘 가격 여성용 같은 경우에 파격 초특가 5만 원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남성용 같은 경우에도 가격 너무 좋지 않아요? 어찌됐든 간에 자, 오늘은 리복 델타라인 특집전 보고 계세요. 최저가에 최저가를 더해서 지금 보시는 이 가격은 치마 레깅스 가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59,900원에 여기 지금 앱으로 들어오시면 더 떨어지잖아요. 적립금까지 받아가시고요. 오늘은 80분 리복 델타라인 특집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랄게요.